주체할 수 없는 분노의 감정을 다스리는 것은 감정 조절 능력을 키우는 핵심입니다. 분노가 폭발하는 순간과 그 이후를 다루는 즉각적인 기술과 분노가 잘 일어나지 않도록 만드는 장기적인 전략을 병행해야 합니다. 1. 분노 폭발 순간에 쓰는 즉각적인 진화 기술. 1. 멈춤 기술. 벗어나기. 분노를 유발하는 상황과 공간에서 즉시 벗어납니다. 시간 벌기. 10초 동안 심호흡을 하거나 10부터 거꾸로 세어 이성이 개입할 시간을 벌어줍니다. 이는 감정 반응을 담당하는 편도체의 폭주를 잠시 늦춥니다. 객관화. 지금 내 감정은 분노다. 내 심장 박동수가 올라가고 있다처럼 자신의 상태를 3인칭 시점으로 관찰하고 명명합니다. 신체 이완. 손에 쥔 물건을 내려놓거나 꽉 쥐었던 주먹을 펴는 등 신체의 긴장을 풀어 분노와 관련된 생리적 각성을 낮춥니다. 2. 분노의 탈출구 찾기. 즉각적인 상황 회피가 어렵다면 에너지를 다른 곳으로 전환시킵니다. 찬물 마시기, 얼음 깨물기, 격렬한 운동. 2. 분노의 원인을 다스리는 장기적인 조절 전략. 1. 분노 유발 신념 수정 인지적 재구성. 분노는 외부 자극에 대한 나의 해석에서 비롯됩니다. 특히 반드시 그래야 한다는 비합리적인 믿음이 분노를 키웁니다. 2. 신체적, 심리적 취약성 줄이기. 스트레스나 피곤함은 감정 조절 능력을 떨어뜨리는 가장 큰 요인입니다. 충분한 수면. 수면 부족은 감정 조절을 담당하는 전두엽 기능을 약화시킵니다. 스트레스 관리. 취미, 명상, 긍정적인 사회적 관계를 통해 일상적인 스트레스 수치를 낮춥니다. 건강한 식습관. 혈당 변화가 급격하면 감정 기복이 심해질 수 있으므로 규칙적인 식사를 합니다. 3. 분노 기록과 패턴 분석. 분노 일지. 분노가 발생한 상황을 객관적으로 기록하고 패턴을 분석하면 내가 무엇에 취약한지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록을 통해 나는 무시당했다고 느낄 때 폭발하며 그 근원은 타인에게 인정받고 싶다는 강한 욕구다라는 통찰을 얻고 근본적인 신념 수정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